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온라인 수업 시간 때와 이어서 오늘은 서양미술사 20세기 근대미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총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20세기 근대미술사의 변천 과정을 이해할 수 있다. 두 번째, 서양미술의 변천 과정과 특징을 연대표로 제작할 수 있다. 입니다. 오늘은 입체주의부터 미래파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20세기 서양에서는 이 시대 때는 급속도로 자본주의가 성장하고 과학기술이 발달합니다. 사회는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지만 많은 갈등이 생기기도 했어요. 결국 인류의 큰 불행이었던 두 차례의 1차, 2차 세계대전까지 일어나고 말았지요. 세계대전은 미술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현대미술가들은 새로운 조형 이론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의 미술은 주로 결과물에 초점을 맞추었지만 지금의 미술은 발상에서부터 결과까지 창조의 전체 과정을 중시했죠. 이 20세기 근대미술은 르네상스 시대의 재현을 했던 것과는 관심이 없고, 즉 원근법과 명암법과는 단절된 미술사조의 특징을 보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볼 입체주의는 형태로서의 해방, 그 다음으로 볼 야수주의는 색채로서의 해방, 그리고 색채와 형태 두 개 다 두 곳에서 다 해방하려고 했던 추상주의, 그리고 다다이즘까지 쭉 이어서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봤던 것처럼 입체주의의 특징은 형태로서의 해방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작가는 피카소, 아비뇽의 처녀들이 있죠. 야수주의는 색채로서의 해방을 추구한 미술사조예요. 대상의 고유색을 사용해온 서양화의 전통을 거부하고 색채의 사실적인 재현으로부터 해방되고자 했어요. 대표 작가로는 마티스가 있겠습니다. 대표 작가 마티스의 그림을 봐볼까요? 앙리 마티스의 부인 마담 마티스의 그림입니다. 이 야수주의는 그림자와 명암이 없는 강렬한 색을 사용해 색을 대상에서 해방시켰습니다. 지금 이 그림의 반절, 이 살색 부분을 피부색 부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피부색 부분을 손으로 가려서 볼까요? 그러면 얼굴 왼쪽 면에 칠해진 초록색이 독특하죠. 손으로 얼굴의 오른쪽을 가리고 왼쪽만 쳐다보면 무섭기까지 해요.
이런 색을 마티스와 그 친구들, 주변 사람들은, 비판가들은 야수적이다, 야만적이다, 이 강렬한 색을 야만적이라고 했어요. 비평가는 이 그림을 보고 굉장히 야만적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고통스럽게 다른 작품을 보러 갔는데 다른 작품을 보다가 그 시대 때 사람들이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15세기풍의 청동 조각 하나를 보았습니다. 비평가는 이 조각을 보고 야수의 우리에 갇혀있는 도나텔로구나 라고 외쳤어요. 도나텔로는 르네상스 초기 이탈리아 조각가인데 여러분은 미켈란젤로를 통해서 르네상스 조각이 어땠는지 이미 알고 있죠? 아마도 이 비평가는 약수 속에 있다가 아름다운 여인을 발견한 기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 비평가가 사용한 야수라는 말, 즉 그 시대 때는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작품을 야수, 야만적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야수라는 말이 야수주의라는 명칭의 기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마티스는 색 자체가 지니고 있는 힘에 굉장히 집중했어요. 작품의 색을 넓게 펴발라 강렬한 느낌을 전달하고자 했죠. 여러분도 한번 그려보세요. 같은 색깔일지라도 넓은 면에서 칠한 색이 좁은 면에 칠한 색보다 더 선명해 보인답니다. 표현주의는 독일을 중심으로 일어난 사조입니다. 뭉크, 고흐, 여러분이 선생님이 수업 시간 때 여러 번 보여줬던 뭉크와 고흐의 영향을 받아 인간의 심리를 표현하는 데 집중한 사조예요. 이 사조의 그림을 같이 살펴보면서 볼까요? 우리는 키르히너의 작품을 오늘은 새롭게 봐볼게요. 자, 키르히너의 대표작인 드레스덴의 거리입니다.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이 표현주의 작가들은 인간의 심리를 표현하는 데 집중했다고 했죠. 굉장히 거친 붓놀림으로 무엇을 표현하고자 하였을까요? 자, 이 그림을 자세히 봐보면 어떤 것이 보이나요? 어디를 그린 것 같나요? 네, 이 그림은 그림 제목에서도 힌트가 있듯이 드레스덴에 있는 거리를 그린 그림이에요. 이 그림을 보면 어떤 핑크색, 분홍색과 일그러져 보이는 공간이 눈에 보이고 사람이 굉장히 탁 막혀 있어서 좀 숨이 턱 막히는 듯한 느낌도 줍니다. 이 드레스덴의 거리를 보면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의 선들이 전류처럼 흐르면서 사람을 감싸고 있는 아웃라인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선들은 사람들을 연결해주고 있는 걸까요? 사람들의 무표정한 얼굴을 보면 그렇지도 않은 것 같네요. 이 선들의 정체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자신을 보호하는 보호막이라고 합니다. 즉, 키르히너는 이 작품을 통해서 대도시에 있는 도시 사람들은 다양한 사람과 수시로 교류를 해야 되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수많은 사람들과 친해져야 한다는 어떤 강박관념이 현대인의 신경을 날카롭게 만든다라면서 어떤 현대인의 삭막하고 불안한 삶을 나타내고자 이 작품을 그렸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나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그림은 또 다르게 느껴질 수 있겠죠. 이 작가는 그런 의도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림만 보면 야수주의와 표현주의 차이가 뭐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네, 둘 다 헷갈릴 수 있는 이유는 모두 내면을 표현한 미술 사조입니다. 하지만 야수주의 같은 경우에는 심리보다는 어떤 색을 중심으로 탐구를 했던 사조이고, 표현주의는 인간의 심리를 중심으로 탐구했던 사조예요. 따라서 야수주의의 그림을 보면 좀 시각적인 면이 두드러지고 표현주의 그림은 정신적인 면이 두드러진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아까 봤던 이 그림을 비교해서 다시 한번 야수주의와 표현주의의 차이를 살펴볼까요? 마담 마티스, 왼쪽에 있는 마티스의 야수주의 그림은 색에 대한 탐구로 여자의 얼굴색에 가득 찬 강렬한 색채가 눈길을 끕니다. 이 그림의 첫인상이 어땠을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 이 그림의 첫인상이 어땠나요? <laughs> 자, 이처럼 마티스는 색에 초점을 두어서 그림을 그렸고, 따라서 아까 앞서서 얘기했던 것처럼 전통적인 원근법이나 명암법을 다 포기하고 색채의 탐구를 하는 작가입니다. 입체감이 느껴지지 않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드레스덴의 거리, 키르히너의 표현주의 그림을 보면 물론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등 강렬한 원색, 그리고 거친 붓놀림이 야수주의의 그림과 유사하게 보이지만 이 그림에는 키르히너가 대도시, 현대 사람들의 심리를 표현하고자 하는 그 정신적인 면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런 색을 사용하고 이런 붓놀림을 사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어떠한 목적을 갖고 이 그림을 그렸냐에 따라 다른 거죠. 결과물은 우리가 봤을 때는 비슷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떤 목적을 갖고 그림을 그렸냐에 따라서 미술사조는 미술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이 구분을 해서 이름을 붙였다 라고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감상을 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지만 우리가 미술사에서 배우는 것은 미술사조, 이 작가가 어떤 목적으로 그렸냐에 따라서 분류를 한 체계이지요.
자, 이제는 빠르게 색과 형태를 모두 해방한 추상주의로 넘어왔어요. 추상주의는 역시나 대상의 재현을 거부한 미술이고 대상을 있는 그대로 재현하지 않고 기하학적인 형태와 색으로 나타낸 차가운 추상과 감정과 직관 등을 자유롭게 표현한 표현주의적 자유추상, 뜨거운 추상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대표 작가로는 말레비치, 타틀린, 몬드리안, 칸딘스키가 있는데 우리는 몬드리안과 칸딘스키 그림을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뜨거운 추상의 대표적인 작가는 칸딘스키가 있습니다. 칸딘스키는 어떻게 하다가 감정과 직관을 이용한 추상주의 그림을 그리게 되었을까요? 저녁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일 때였어요. 러시아의 화가인 바실리 칸딘스키는 방금 끝낸 습작에 대한 생각이 여전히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한 그림이 들어왔어요. 칸딘스키는 이 그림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내면의 빛으로 가득 찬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는 놀라움에 잠시 멈춰 있다가 이 신비로운 그림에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형태와 색깔은 구분할 수 있었는데 그림의 내용은 도저히 알아볼 수 없었어요. 칸딘스키는 무릎을 쳤습니다. 이 그림은 칸딘스키 자신이 그린 그림이었어요. 이상하죠? 어떻게 자신의 그림을 그토록 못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비밀의 열쇠는 이 그림이 거꾸로 세워져 있었다는 데 있었습니다. 거꾸로 세워졌기 때문에 그림의 내용은 제대로 알아볼 수 없었지만 덕분에 형태와 색깔이 칸딘스키 눈에 선명히 들어오면서 전혀 다른 그림처럼 보였죠. 이 경험을 통해 칸딘스키는 형과 색을 추상적으로 표현하는 데 관심을 두게 되었습니다. 야수주의나 표현주의도 사물의 색이나 형태를 보이는 그대로 따라 그리지 않았다고 했죠. 추상주의는 여기에서 더 나아갔어요. 추상주의는 아예 아무것도 따라 그리지 않았어요. 추상주의자들은 인간도 동물도 사물도 그리지 않고 오직 색과 형태만 그렸습니다. 칸딘스키에게 음악이 가장 새로운 회화를 위한 영감의 원천이 되었어요. 지금 이 그림의 제목을 보면 구상 7번이라고 하죠. 칸딘스키는 이처럼 자신의 감정과 직관을 이용해 일정한 형태가 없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교향악을 들을 때 청중의 감정이 변하는 것처럼 칸딘스키 그림을 볼 때에도 관람객은 여러 감정을 느껴요. 즐겁다, 혹은 너무 복잡해서 싫다 등 여러 느낌이 있겠죠. 이처럼 화가가 감정과 직관을 이용해 그리고 결과적으로 관람객의 감정을 자극하는 추상을 뜨거운 추상이라고 부릅니다.
반면 차가운 추상도 있다고 했죠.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뜨거운 추상과 달리 차가운 추상은 다소 차갑게 이성적으로 기하학적인 구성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작품을 말합니다. 네덜란드 화가인 피에트 몬드리안의 수평선과 수직선을 이용한 작품이 대표적이죠. 선생님이 갖고 온 작품은 수평선과 수직선을 이용한 빨강, 파랑, 노랑의 구성 작품은 아니고 몬드리안의 나무 연작 시리즈를 갖고 왔어요. 몬드리안은 이 시대 때 있는 환원주의에 집중을 해서 작품을 했는데요. 좀 어렵게 들리죠? 선생님이 차근차근 설명을 해줄게요. 이 시대 근대 과학의 핵심은 요소 환원주의예요. 과학 시간 때 혹시 배웠을까? 미술 시간 선생님이 다시 설명을 해주면 우선 환원주의란 본질에 도달하기 위해 불필요한 요소들을 하나씩 분석하고 없애면서 결론을 이끌어내는 방법입니다. 꼭 불필요한 요소를 없애고 정수만 남기는 수련법과도 뭔가 비슷한데요. 요소 환원주의는 가장 작은 요소로 쪼개고 난 뒤 그것들을 다시 재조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몬드리안은 이 요소 환원주의를 도입해 이 나무 연작을 그렸어요. 나무를 첫 번째 그림도 몬드리안이 그린 건데 이 첫 번째 그림인 나무를 그린 다음에 해체해서 점점 나무의 줄기와 나뭇가지들의 형상이 없어지고 있죠. 이 연작의 지금 세 번째 단계를 보면 제목이 꽃핀 사과나무예요. 이 사과나무를 보면 대상이 나무라는 느낌만 어렴풋하게 나고 있죠. 몬드리안이 추상작품을 통해 표현하고 싶었던 것은 초자연적인 우주의 질서였습니다. 그는 변치 않는 뜨거운 추상에서는 감정과 직관에 따른 추상을 표현을 했다면 몬드리안은 차가운 추상에서 변치 않는 자연과 우주의 질서를 그리고 싶어 했죠. 그래서 정확하고 기계적인 질서를 캔버스 안에 이루고자 노력했습니다. 이건 사담인데 몬드리안은 초록색을 아주 싫어했다고 해요. 그래서 몬드리안 작품을 보게 되면은 초록색이 어디에 있나 한번 살펴보세요. 거의 없다는 재미있는 사실도 알 수 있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미래주의로 넘어왔어요. 미래주의는 과연 무슨 학파일까요? 20세기 초 이탈리아의 젊은 예술가들은 과거의 예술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이들에게는 르네상스 대가의 위대한 작품들도 자유를 구속하는 족쇄에 불과했죠. 이 젊은이들은 프랑스 신문인 르 피가로의 1909년 2월 21자 일면에 실린 미래주의 창립 선언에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교수들, 고고학자들, 안내자들, 골동품상들 같은 암적인 존재로부터 이탈리아를 해방시키려고 한다. 이탈리아는 너무 오랫동안 고문장수들의 시장이었다. 이 사람들 표현 너무 웃기죠. 고고학자, 교수, 안내자, 골동품상 같이 이 시대에 있었던 고상한 고급 문화를 즐겼던 사람들을 암적인 존재라고 표현하네요. 그래서 이들은 미래주의 학파라는 이름을 내세워서 산업혁명 이후에 증기기관차나 디젤기차로 진행하는 이런 자동차, 비행기 등 현대 문명이 짱이다. 현대 문명을 찬양하는 그런 작품을 했어요. 우리 대표 작가로서 보초니의 작품을 살펴볼 텐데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움베르토 보초니의 대표적인 작품을 하나 갖고 왔어요. 공간에서의 연속성의 특수한 형태라는 되게 복잡한 제목인데 이 제목에서도 유추할 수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각을 보고 어떤 것이 떠오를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무엇을 나타낸 걸까? 선생님은 이 조각 처음에 보고 움직이는 사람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에일리언 같기도 하고 축구공 뭔가 운동하는 사람인가 싶기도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했나요? 자, 이 제목을 먼저 함께 볼게요. 공간에서의 연속성의 특수한 형태, 즉 이 공간에서 연속성을 느끼는, 역동성을 보여주는 그 사람의 형태를 나타낸 건데요. 연속성이라고 하면 우리 슬로우 모션을 찍거나 스냅 사진을 막 연속샷으로 찍으면 사람들 움직이는 모습이 막 찍히죠. 이때 시절에는 사진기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작가가 사람의 연속적인 형태를 관찰을 해서 조각을 만든 거예요. 회화 작품도 있어요. 회화 작품도 찾아보면 굉장히 재밌는 게 많답니다. 즉, 이 작품은 신체의 움직임을 원형과 마름모, 꼴 등으로 분해하고 조합해서 표현한 작품이에요. 인터넷에 이 작품 제목을 치면 좀 확대해서 볼 수 있는 이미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면 어떠하게 이 작가가 이 움직임을 분해를 해서 어떤 모형으로 원형이든 마름모든 세모 형태든 어떤 형태로 조합을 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차 세계대전부터 현대미술까지 미술사조를 쭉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수업을 잘 들었는지 출석 인정 퀴즈가 있어요. 다음 페이지로 넘겨볼까요?